네, 시작하겠습니다. 그 오늘부터 이제 한 사 주간은 이제 기초 수학에 대해서 하겠는데, 어, 그러니까 대수죠. 어, 기초적인 대수에 대해서 하겠는데, 어, 뭐 약간의 그 algebra, 아니, geometry를 포함하는 기하학, 그러니까 기하학이죠. 이건 기하학을 포함하는 그런 이제 그 대수를 하겠습니다. 근데 이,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일반 물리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필요한 것들을 어, 뭐 고등학교 수학에서 배운 것도 있을 것이고요. 뭐 그거하고 조금 다르게 전개되는 것도 있을 건데 아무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시작은 피타고라스의 정리, 피타고라, Pythagorean theorem, 피타고라스 정리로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. 이거는 대체로 아마도 중학교 과정에서도 나오는 내용일 텐데 어, 잘 알고 있듯이 여러분들이 아마도 어떤 직각삼각형을 그리면은 직각삼각형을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. 여기에 어, 밑변이 A라고 하고 높이가 B인, 그리고 이 빗변이 C, 이렇게 길이가 이렇다고 합시다. 그랬을 때 이 밑변의 제곱 더하기 높이의 제곱은 빗변의 제곱과 같다라고 하는 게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예요. 자, 얘를 한번 어, 조금 뭐 아마 여러분들 알 수도 있지만 좀 따져볼 건데, 그 이제 여기에 우리가 이 말은 우리가 기하학적으로 생각을 하면 여기에 이제 그 삼각형이 있는데 삼각형이 그 여기 삼각형의 그 접하는, 아니, 이 삼각형을 기반으로 한 여기에 정상 정사각형을 생각할 수가 있죠. 정사각형. 여기 정사각형이 하나 있고 이 정사각형은 우리가 여기가 길이가 A니까 면적이 A 제곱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또 이쪽에 정사각형을 생각할 수가 있을 거고 이런 정사각형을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. 요거는 한 변이 B니까 B의 제곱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이쪽 방향의 정사각형을 생각할 수가 있겠죠. 요 정사각형을 우리가 면적을 C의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여기가 한 변이 C니까.
자, 얘를 이제 우리가 기하학적으로 생각을 해볼 건데, 어, 이거를 가져와서요. 얘를 가져와서 여기에다가 어, 또 이, 이 삼각형을 우리가 이 삼각형을 잘 그 접붙여요. 어떻게 붙이냐면은 음, 어, 자, 얘는, 얘는 필요 없으니까 빼고, 자, 얘를 어떻게 갖다 붙이냐면은 여기에 뭐 이런 거를 생각할 수가 있겠죠. 그, 아니, 그냥 실선으로 된 거를 생각을 합시다. 얘를 점선으로 바꾸고 여기 실선의 정사각형을 카피를 해서 여기 하나 붙이고, 자, 이렇게 붙이고, 어, 또 여기에도 붙이고, 아이고, 여기에도 이렇게 붙이고, 그림이 조금 어, 잘 안 그려져도 이해하시고, 그 다음에 또 이쪽에도 붙이고, 이쪽에도 하나씩 붙이고요. 아이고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그림이 좀 삐뚤어졌는데 여기도 이렇게, 어휴, 여기도 이렇게 붙이고요. 자, 그러면 어, 자, 일단은 이, 이 면적이 어, 그 이 안에 정사각형의 면적은 C의 제곱이죠. 요, 요거니까 C의 제곱이고, C의 제곱인데 그림이 삐뚤어졌으니까 잘, 자, 여기는 각각 이게 A, A, 여기가 A, 짧은 데가 A, B, A, B, A, B, A, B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니까 이 전체 면적은 어, 전체 면적은 요 정사각형의 면적은 얼마냐면은 S라고 부릅시다. 이건 A 한 변이 A 더하기 B, A, B가 되잖아요. A 더하기 B의 제곱이 되는 거죠.
자, 그런데 이, 이 중에서 요 C 제곱에 해당하는, 아이고, 그 내가 요 내부에 사각형, 정사각형의 면적은 이 S하고 어떤 관계가 있죠. 그래서 어떻게 쓸 수가 있느냐면은, 어, 얘를 그 C 제곱은 C 제곱은 S에다가 빼기 어, 똑같은 사각, 삼각형이 네 개가 있죠. 삼각형이 하나가 어, 높이가 A, 아, B고 밑변이 A니까 이분의 에이비 이렇게 되고, 다른 말로 하면 S 빼기 투에이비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근데 얘를 지금 이제 예, 약간씩 그 이 그림을 어, 일단 지우고, 자, 이 그림을 이제 좀 더 살짝 그, 그 재분배를 하, 하겠습니다. 그림이 별로 이쁘진 않으니까 조금 더 이쁘게 해서 별로 잘 안 되네요. 자, 얘를 어, 여기에 이제 다른 방식으로 가져옵니다. 여기 이제 사, 사각형에 번호를 붙여요. 번호를 붙이는데, 아, 삼각형, 여기 일 번 삼각형이라고 하고 얘를 이 번, 삼 번, 사 번이라고 합시다. 자, 그러면 이제 일 번을 카피해서 복사를 해서 이쪽으로 가져오고요. 그럼 그대로 가져오고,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얘를 붙여봐요. 삼 번을 카피를 해서 이렇게 붙이고요. 그 다음에 이 번을 또 카피를 해서 어, 이쪽으로 붙이고요. 그 다음에 사 번을 복사를 해서 이쪽에 이렇게 붙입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나면은, 어, 여기 이제 가사, 우리가 또 여기서 볼 수 있는 사각형이 하나 있는데, 큰 사각형이, 어, 뭐 요렇게 쓸까요? 여기, 여기에 이런 사각형이 하나 생각할 수 있죠. 이런 정사각형을 생각할 수가 있는데, 자, 이 정사각형의 면적은 여전히 똑같이 여기가 B이고 여기가 A이고 그렇게 되니까 여기 A, B 이렇게 되니까 이 요 전체의 면적은 S, 여전히 A 더하기 B의 제곱이에요. 자, 그런데 이 요 여기 여기가 A 제곱이고요. 여기가 B 제곱의 그런 사각형이 있잖아요. 자, A 제곱 더하기 B 제곱은 뭐냐면은 두 개의 면적의 합이잖아요. 그러니까 요 면적과 요 면적의 합인데, 요 사각형 면적의 합인데, 자, 얘는 뭐랑 같으냐면 S에서 빼기를 사각형, 똑같은 삼각형 네 개의 면적을 일, 이, 삼, 사의 일, 삼, 이, 사 네 개의 삼각형의 면적을 빼는 거죠. 이건 역시 아까랑 똑같이 네 배의 투에이비 또는 그냥 투에이비. 자, 아까식, 아까와 비교를 하면, 자, 이거를 일 번식이라고 하고 이걸 이 번식이라고 하면은 일, 이에서 우리가 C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제곱과 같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자, 이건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시연을 직접 한번 해보는 걸 권장을 하고요. 어, 예를 들면 나도 이제 심심해서 한번 해봤는데 그 이런 이런 방식으로. 자, 설명한 바와 같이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제 보이는 거를 어, 시연을 해보겠는데, 여기 보면 똑같이 생긴 이제 네 개의 직각 삼각형이 있죠. 자, 그 이 네 개를 어, 요 이제 긴 변을 이제 B라고 하고 자, 짧은 변을 A라고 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얘를 이제 네 개를 이런 모양으로 어, 모으면은 이제 어, 또 커다란 정사각형이 완, 완성이 되는데, 이쪽 길이를 B라고 하고, 자, 그러니까 이 정사각형은 A 더하기 B를 어, 한 변으로 하는 그런 정사각형이 되죠. 자, 그래서 전체 면적을 우리가 아까 표시를 했듯이 S는 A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고, 얘를 이제 살짝 그 rearrange, 재분배를 하면 그 얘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 금방 보일 수가 있는데, 아, 그리고 요 요렇게 생긴 정사각형이 바로 이제 C의 제곱이 되죠. C의 제곱이 되고 그 면적이, 자, 얘를 이제 다시 그 재분배를 하면 얘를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시키고요. 또 이렇게 이동시키고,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이쪽으로 오는 거죠.
자, 그럼 어떻게 됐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, 이 선을 계속 가상의 선을 생각을 하면 여전히 어, 이 전체의 어, 정사각형의 면적은 이 S, A 더하기 B의 제곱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죠. 자, 근데 여기 두 개의 그 정사각형이 이제 빈 곳에 정사각형이 생겼는데 여기 이쪽 아래쪽에 있는 정사각형의 면적이 A의 제곱이고 어, 여기 위쪽에 일사분면에 있는 것이 B의 제곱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우리가 결, 결국에는 아까 빈 부분이 C제곱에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으로 바뀌었으니까, 그리고 이 전체 면적은 이, 이, 그 모양에 따라 달라지지 않으니까 결국은 이 두 개가 같다는 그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증명한 셈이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어, 계속하면 우리가 이제 이건 이제 지금까지 워밍업이었고요. 그 하려고 하는 건 결국 삼각함수를 도입하기 위한 건데, 음, 그 앞서서 이제 원의 방정식을 우리가 생각을 할 거예요. 원의 방정식하고 이 피타고라스의 정리와의 관계를 그 우리가 생각을 할 건데요. 자, 그에 앞서서 어, 이 좌표, 좌표와 함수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좌표 함수가 뭐냐? 일단 좌표, 그 영어로는 coordinate, 정확히 말하면 coordinate system이라고 부르는 건데, 어, 그러니까 이거는 수학적인 어떤 시스템이에요. 수학적인 시스템인데 그, 그 시공 아니 공간상의 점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익히 많이 쓰고 있는 그 그런 어떤 시스템이죠. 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가장 편할 텐데 이 차원 평면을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. 이 차원 평면의 점을 표시하기 위해서 그 예를 들면 내가 이 원점을 잡고 여기에 지금 이 평면에 이 예를 들면은 요, 요, 이 표시가 어디, 마이크 표시에는 어디 있느냐, 또는 뭐, 뭐 기타 등등 그걸 이제 나타내는 거죠. 자, 이, 이 값은 그냥 두 개의 숫자로 주어질 테고요. 이, 이거를 이제 흔히들 X축, Y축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고. 그러니까 임의의 이 평면상의 한 점은 이 X값과 Y값으로 표시가 되겠죠. X하고 Y. 그러니까 여기 예를 들면 X에서 X가 여기서 이만큼 가서 뭐 삼만, 이만큼 갔다. 그다음 Y가 뭐 삼만큼 갔다. 그러면 이제 이게 이, 삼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겠죠. 또는 이제 여기서 축을 하나 더 생각을 해서 어, 공간은 삼 차원이잖아요. 그래서 이것뿐만 아니라 여기에다가 어, 잠깐만, 이거를 이렇게 하고요. 자, 이 뿐만 아니라 요거를 이제 X축, Y축 하는데 축을 하나 더 그려요. 이쪽으로 우리가 나오는 거를 표시를 이렇게 하겠습니다. 나오는 방향으로 이걸 Z축이라고 합시다. 자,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역시 임의의 여기 X, Y 공간의 한 점인데 이 공간은 X만, X, X축으로 얼마만큼, 그다음 Y축으로 또 얼마만큼, Z축으로 또 얼마만큼 해서 이렇게 요, 요 점으로 표시를 할 수가 있겠죠. 요 점은 이제 어, 여기서 요 값이 Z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요, 요 포인트는 X, Y, Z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죠. 자, 이런 거를 우리가 좌표라고 하고요. 어, 근데 여기서 한 발 나아가서 이 space가 우리가 이, 이 공간이 또는 평면이 반드시 실제 공간일 필요는 없어요. 어? 이 좌표에서 표시하는 X, Y 또는 X, Y, Z 이, 이 값들이 반드시 실제 위치일 필요가 없어요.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임의의 어떤 파라미터를 가지고 다른 값들을 가지고 얼마든지 여기를 내가 세 개의 파라미터가 있다. 그러면 이 세 개의 파라미터를 각각 X, Y, Z 축에 대응을 해서 그냥 그려도 되는 거예요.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면 예를 들면은 뭐 얘는 그 아무거나 들어도 되지만 여러분들이 좀 익숙한 거, 이거 이거는 이제 뭘 표시한 거냐면 자석, 여기에 이제 보통 우리가 어, N극, S극으로 표시하는, 이게 N을 빨간색으로 썼던가, N극, 이쪽에 S극, 뭐 이런 자석이 있잖아요. 음, 막대 자석 같은 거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이 아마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나 이런 철가루 실험을 해봤, 해본 사람들이 있을 텐데, 이 철가루를 막 이렇게 굴리면은 자석을 밑에 놓고 이런 종류의 모양을 생기, 생기게 되죠. 근데 요, 여기서 나타내는 이 모양이 우리가 자기장이라고 부르는 거예요. 그, 그 이 자석, 자성 때문에 생기는 힘을, 힘이 이제 이렇게 실제로 구현이 되는 거고, 예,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이게 촘촘할수록, 이 철가루 간의 간격이 촘촘할수록 이 자기장의 크기는 세다는 뜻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선의 방향은 이 자기장의 방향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 예, 예를 들어서 어떤 특정한 점에, 특정한 점에 이 점에서 이 자기장의 방향이 이쪽이고, 어, 좀 두껍게 써봅시다. 자기장의 방향이 이쪽이고, 뭐 크기가 이 길이만큼 나타낸다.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 표시를 B하고 벡터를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요. 자, 그러면 이게 뭐냐면 이 값들은 사실은 위치에 따라 달라지잖아요. 위치에 따라 달라지고 그 위치 공간을 우리가 엑스 와이 제트를 썼는데, 이런 엑스 와이 제트 공간을 썼는데 어, 스타일을 전부 점선으로 바꾸고 요 공간에 대해서 응? 각각의 공간이 이제 있을 텐데, 그 이게 좀 표시가 X, Y, Z, 그 이 모든 지점에서 이 모든 지점에서 이 또 그에 해당하는 그, 지, 그 점에 이 자기장의 값이 얼마인가 뭐 이런 걸 또 표시를 할 수가 있잖아요. 자, 그래서 그, 그걸 우리가 이렇게 다른 또 다른 그 스페이스에서 색깔을 바꿉시다.
자, 이거는 필요 없는 건 지우고, 지우고. 자, 이 축을 우리가 뭐라고 부를 수 있냐면 이건 B의 X값, 자기장에, 여긴 B 자기장의 Y값, 그 다음에 이쪽 방향이 자기장의 Z값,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음, 보기가 안 좋으니까 이렇게 표시하고 좀 줄이고. 자, 뭔지 알겠죠? 뭘 표시하는 건지. 자, 그래서 어, 이거는 이제 여기서는 공간도 삼 차원이고 자기장 파라미터를 나타내는 공간도 역시 삼 차원인 경우죠. 그래서 예를 들면 이 어떤 한 점에, 요 점에서, 요 점에서 요 점에 해당하는 이제 어떤 x 값이 있, 아니, x, y, z 값이 있겠죠. 그 점을 요러, 여기라고 칩시다. 자, 그 점에서 자기장이 얼마냐 대응이 또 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대응이 될 거고 어딘가에 있겠죠. 그냥 이렇게 표시를 합시다. 자꾸 직선을 만들고 그래요. 자, 여기 어떤 해당하는 또 자기장 값이 있을 거예요. 자, 여기 그러니까 x, y, z가 있고요. 그 지점에서 어, b, x, b, y, b, z 값이 있을 거예요. 이걸 우리가 이제 나중에 뭐 r 벡터라고 하고 어, 요거를 이제 b 벡터라고 부르는데, 요거는 지금은 안 할 거고 나중에 또 배우게 될 거고요. 벡터에 대해서는. 그러니까 어떤 삼 차원 공간에서 우리가 삼 차원, 이게 삼 차원 그냥 공간이라고 생각하는데 유클리드 공간이라고 부르는 건데, 그냥 실수 세 개, 실수 곱하기 실수 곱하기 실수, 그, 그렇게 해서 그냥 R, R의 삼 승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고요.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R의 삼 승 똑같은, 아, 다른 똑같은 종류의 space에 해당하는 거죠. 여기서 그 bx, by, bz 값이 또 실수 값으로 나올 테니까. 자, 그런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고, 요것이 이제 일종의 함수죠. b의 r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는데, 어, 얘는 이제 얘 R, 얘도, 얘도 벡터고 얘도 벡터인 그런 함수가 되겠고요. 또는 이걸 우리가 매핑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 거죠. 그 각 지점에 해당하는 어, b 값이 모두 존재를 하니까 매핑이라고 부르기도 하고, 뭐 그건 상관없고요.
이렇게 이제 얘도 세 개고 그 위치도 위치 위치를 나타내는 그 숫자도 세 개고 자기장의 값을 나타내는 숫자도 세 개인데 어, 이런 문제들은 우리가 나중에 아주 한참 뒤에 배우게 되고 여기서는 이게 훨씬 간단한 경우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둘 다 일차원 경우. 그러니까 여기 예를 들면 x가 있고 위치가 x, 그러니까 물리적으로는 여기 x 값이 있고 여기에 해당하는 어떤 뭐 f, fx 또는 y, 이게 y는 fx 뭐 이렇게 쓰는데 그 거기에 해당하는 어떤 그 포인트가 존재를 할 거. 여기서 한 포인트가 있다면은 거기에 해당하는 또 한 포인트가 있을 거예요. 자, 여기에 해당하는 또 한 포인트가 있을 거고 그런 것만 생각을 하는 거죠. 어, 자, 또는 우리가 이걸 이렇게 그리죠. 또는 이거를 얘는 이제 얘도 하나고 x 값도 하나고 y 값도 f 값도 하나니까 이 그래프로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는 게 어, 자연스럽죠. 그러니까 얘를 그 x라고 하고요. 얘를 y라고 하는데 여기서 y 조심할 거는 y는 실제 공간의 어떤 점이 아니고요. x도 뭐 실제 공간의 점일 필요가 없고 다만 x는 그 그냥 x축이고요. y는 뭘 나타내냐면 그 여기서 f값 각, 각 지점에서 y값이 얼마나 되느냐 하는 걸 표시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y는 fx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고 또는 뭐 좀 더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는 f의 xy는 이 F, 이 f하고 요 f는 다른 거니까 다른 값으로 씁시다. g라고 합시다. g의 xy는 영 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. 이게 이제 방정식인데 이게 방정식이죠. 뭐 여기서는 곡 어떤 선의 곡선의 방 일반적으로 곡선의 곡선의 방정식 식이 되죠. 일차원, 이차원 상에서 이렇게 표시를 하면 어, 자, 그래서 그 원의 방정식과 피타고라스 정리 얘기를 할 텐데 어, 이 얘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죠.